제57장 석재에 새겨진 고요한 외침. 의심할 여지 없이 이것은 장인에 의해 몰래 새겨진 흔적이다. 한족 장인이 약탈당해 이 공사를 강제로 맡게 되었다. 그는 눈으로 보고 들은 것을 기록했다. 이것은 왕창해와 비슷하지만 왕창해의 능력은 더 뛰어나고 그는 단순한 평범한 사람인 듯했다. 글은 난잡하고 핵심도 없었다. 나는 많은 고분에서 장인들이 남긴 정보를 본 적이 있다. 가족을 그리워하는 글도 원수를 갚으려는 기록도 시를 쓰는 것도 모두 눈에 띄지 않는 구석에 새겨져 무덤 주인 곁에 남아 그 시절 평범한 사람들의 활기찬 생명을 드러낸다. 그들 역시 우리와 같았다. 피가 흐르고 심장이 뛰는 살아있는 존재였다. 위험한 고분 안에서 여기 역시 사람에 의해 세워졌다는 생각이 들면 그들은 여기서 만두를 먹고 술을 마시며 가족과 아이들 이야기를 나눴을 것이다. 고분을 이해하는 것이 사람을 이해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들을 볼 수 있다면 그들이 만든 함정을 풀 수 있다. 자신에게 남겨진 생명의 문을 찾을 수 있다. 또한 세 개의 기록이 더 있다. 4. 여기 지기가 변한 뒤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시간이 흐르면서 몽골인들이 미쳐가는 듯했다. 나는 몽골인들이 우리 모르는 끔찍한 일을 알게 되었기에 미친 것이라고 생각한다. 5 이후 몽골인들이 모두 죽고 당항인들이 지도자로 파견되었다. 우리는 계속 여기 건설을 이어갔다. 이상하게도 몽골인들은 이미 자신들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두려워했다. 여기에는 죽음보다 더 무서운 무언가가 있는 걸까? 비밀은 이 무덤의 가장 깊은 곳에 있다. 당항인을 매수해 볼 수 있다고 한다. 6. 나는 몰래 그곳을 찾아갔다. 나는 몽골인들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깨달았다. 나 역시 매우 두려웠다. 누가 이 기록을 보든 나에게 보답해야 한다. 나를 구해야 한다. 내가 나를 구하면 나는 식스가. 그 뒤는 사라졌다. 마지막 기록은 매우 이상했다. 동시대 사람에게 쓰인 듯하지만 무덤을 짓는 모든 장인들은 그 당시 동시대인이 고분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그가 머리가 좋지 않다고 추정한다. 아니면 그때 이미 겁에 질려 있었던 걸지도 모른다. 나는 석조 소년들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방금 그들이 만세육을 누른 뒤 내부 공기가 배출되면서 소년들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물속에 또 무언가 이상한 것이 있는지 손을 넣어보니 머리카락과 육즙 조각이 많이 나왔다. 모두 저 거대한 시체가 뱉어낸 것이었다. 다른 것은 잡히지 않았다. 나는 한숨을 쉬며 다시 새겨진 글자를 바라보았다. 여기 묘사는 불길하게 느껴진다. 이 글자는 동시에 새겨진 것이 아니라 조금씩 나누어 새겨진 것으로 글꼴도 달라. 이 사람은 조금씩 조사하고 기록한 것이다. 게다가 마지막 문장에서 나는 분명히 그가 눈에 보이는 것을 직접 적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쓰고 싶지 않다는 것을 느꼈다. 시즈 그는 거래를 제안하고 있다. 자신을 구해달라고 그러면 비밀을 알려주겠다고. 그렇다면 문제가 생긴다. 현재 상황으로 보아 그는 이미 죽었을 가능성이 크다. 심지어 이 시신에게 썩은 살 속에 있을지도 모른다. 거래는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런 단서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감사할 따름이다. 만약 이것이 또다시 몽골어라면 나는 스스로 관 안에서 부딪혀 죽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심지어 관을 직접 감싸야 할지도 모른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 나는 매우 흥미롭다. 그의 성격은 나와 조금 닮은 것 같다. 1000년 전 한장인의 사기와 공감한다는 것이 인연이라고 생각한다. 분명 외부에도 많은 힌트가 있을 것이다. 그가 말한 조각상 눈빛이 이상한 것들은 모두 그가 조각한 것이고 조각상이 바라보는 곳에 단서가 숨겨져 있다. 즉, 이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다. 하지만 나는 먼저 밖으로 나가야 한다. 손을 물에서 꺼내자 부패한 기름 냄새가 퍼졌다. 나는 메스꺼워졌다. 이제는 더 이상 신경 쓸 수 없었다. 손에 기름이 묻어 손전등조차 제대로 잡히지 않아 나는 관벽에 몸을 기대었다. 겨우 손바닥에 약간의 편안함을 찾았다. 밖은 무슨 상황인지 모른다. 란젠펑이 나를 가두었으니 나는 더 이상 소란을 일으키지 않기로 했다. 관벽에 몸을 붙이고 귀를 기울였더니 밖은 아주 조용했다. 끝낸 걸까? 아니면 닝치레와 그들이 추격전을 벌이고 있는 걸까? 란젠펑이 안 되겠군. 예전엔 한 번에 끝냈는데 오늘은 상태가 안 좋은가? 아이고, 나와 뚱이가 평소에 너무 떠들어 그가 훈련에 방해가 되었나? 그 거대한 시체의 머리가 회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나는 소름이 돋았다. 그 순간 뒤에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 웃음은 특히나 아이 같은 웃음이었다. 나는 즉시 뒤를 돌아보며 공기가 아직 다 빠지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했다. 손전등 빛 아래 관핵 속에 무언가가 헤엄치는 것이 보였고 물결을 남겼지만 곧 사라졌다. 물고기. 나는 갑자기 깨달았다. 저 거대한 시체가 왜 나에게 토했는지, 그 안에 뭔가가 들어있었는가, 그것을 관 안으로 토해내어 나를 상대하려는 것이었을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